안녕하세요, 에이텐트입니다. 자, 오늘도 윷놀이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예, 오늘 상품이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인형이네요. 주토피아 인형 같은 게 있고, 제가 좋아하는 수면 양말. 아, 이거 열쇠고리 같이 생겼는데 뭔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. 그 다음에 네, 오 번에 있던 이 네, 디피용 인형 사 번으로 올라갔고요. 오, 사 번에 있던 어, 이게 오 번으로 올라갔네요. 예. 그 다음에 육 번으로 왔고, 칠 번. 제가 한 번도 못 가본 미지의 세계죠. 네. 팔 번부터 비교 되겠습니다. 야, 이건 제가 못 가본 세계라서 어떻게 알 수가 없네요. 네, 그 다음에 구 번. 대망의 십 번은 어, 미호크. 네, 어, 비싸게 보이네요. 한 저기입니다. 일본 내수용, 네, 정품 피규어네요. 네, 미호크. 아, 집에 있는데 별로 제가 선호하지 않는 건데 일단 이렇게 있습니다. 요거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이제 만원짜리 들어갑니다. 어유, 예, 어유, 만원을 딱 투입을 했고, 네, 이제 올라가네요. 한번 고쳐야 될 것 같아요. 열두 판인 것 같은데 고장 났죠? 자, 이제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이거 서있네. 자, 일단 개, 네, 두 칸 앞으로 갔죠.
개,
네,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헛! 어, 이건 뭐라고 해야 되나?
도,
어, 거리네요. 헛! 어, 윷!
도, 한 칸 앞으로,
일단은 전 인형을 하나 먹을 거예요. 오케이, 세 칸.
걸,
어허, 인형을 먹을까? 일단 수면 양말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도, 한 칸 앞으로,
자, 일단 수면 양말 들어갑니다.
걸,
그렇죠. 저는 일단 수면 양말 하나 뽑도록 하겠습니다. 양말이 필요하기 때문에 수면 양말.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, 윷놀이입니다. 네, 수면 양말 하나 나오도록 할게요. 네, 센서가 있는 것 같아요. 네, 일단 수면 양말, 수면 양말. 오이, 아깝다. 어, 이거 같이 나오는 거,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안 나오네요. 아이고, 센서가 있어요. 하나 더 나왔으면 좋을 뻔 했는데. 네, 일단 예, 예. 저는 이렇게 수면 양말을 하나 획득하고, 네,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오류 인식은 어쩔 수 없다고 나오죠. 일단 수면 양말 하나 획득을 했으니까 다른 걸 먹어보도록 할게요. 자, 걸, 개.
개 두 칸 앞으로.
어우, 야, 이거 벌써 일 번으로.
무 다섯 칸 앞으로.
네, 한번 계속 도전 한번 해볼게요. 자, 두 칸.
개 두 칸 앞으로.
자, 세 칸.
걸 세 칸 앞으로.
자, 자, 이것도 리베어스 하나 또 들어갑니다. 자, 아, 이거 이 번만 걸리면 이거 그냥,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네. 아, 이거 천 원에 하나씩 뽑게 돼 있어요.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일단 이 번. 요번엔 택 안 걸리겠죠. 자, 내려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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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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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거 아닌데. 아, 이거 아닌데. 이거 또 영상 이거 또, 아, 이거 문제 좀 있네요. 네, 이거 문제 있습니다. 문제 있어. 문제 있는 거 지금 확인했습니다. 문제. 자, 문제 있는 거 한번 확인했죠. 일단 영상 보셨죠? 아, 이거 이 번 이거 또 문제 있는데. 네, 지난번하고 같은 요, 요, 요 기계가 저기, 저기 악마, 악마, 악마죠. 네, 일단은 시간이 없으니까 시작할게요. 네, 아, 지금 멘붕이 또 왔어요, 갑자기.
개 두 칸 앞으로.
집에 가고 싶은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. 네.
두 한 칸 앞으로.
자, 세 개 넘어갔죠?
걸
자, 일 번 경품인데, 자, 계속 도전하겠습니다. 자, 세 칸.
걸 세 칸 앞으로.
자, 세 칸. 다시 세 칸.
걸
자, 이 번 경품. 둘. 자, 네 칸. 자, 삼 번 경품.
유,
자, 삼 번 경품. 이제 세 번, 세 칸 진행할게요. 자, 두 칸.
개 두 칸 앞으로.
자.
개
아, 꽝이네요. 예. 예, 일단, 아, 아깝네요. 아까워. 자, 세 칸.
걸 세 칸 앞으로.
하나, 둘, 셋. 자, 네 개죠, 네 개.
유,
그렇죠. 자, 이제. 자, 네 칸, 다시.
유,
그렇죠. 자, 한 칸.
도
자, 여기서.
자, 다섯 칸 갑니다. 삼 번 경품 지금 지나갔죠?
칸 앞으로.
자, 이제 두 개짜리가 하나 나오겠죠? 그렇죠. 두 칸. 네, 요거 사 번까지 무조건 간 거예요. 자, 두 칸.
개,
자, 이제 세 칸 갑니다. 아, 한 칸 갔네요. 네.
도,
아, 잘 안 보였네요. 자, 두 칸에 가야 되는데. 오케이. 오 번 경품 갔습니다. 오 번.
다섯 칸.
그렇죠. 오 번 경품 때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 번 경품. 자, 좋아, 좋아. 오케이. 자, 자, 오 번 경품. 아까 전에 이 번 경품 제가 뽑았는데 안 나왔어요. 자, 오 번 경품 이제 뽑았습니다. 다시. 네. 네, 오 번 경품 제가 하나 뽑았죠. 오 번 경품. 네. 자, 경품을 뽑았는데도 아직도 아홉 판이 남았다는 거. 예, 이제 천 원 쓴 거나 마찬가지예요. 두 판 공짜로 주니까요. 자, 이제 시작합니다. 매진! 아이고, 제가 다 뽑아갔습니다. 여러분, 제가 다 뽑아갔습니다. 야, 제가 요렇게 토끼 세 마리, 네, 토끼 세 마리 제가 다 뽑아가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천사 뽑기방 고맙습니다. 네, 제가 다 뽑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